바람 오인택. 하나의 거대한 불꽃으로 타오르기보다는 한여름 밤 하늘에 펼쳐진 잔잔한 별처럼 그대 마음에 수놓아지기를. 험한 길에 징검다리가 되기보다는 수많은 장애물들을 그대로 밀어버리는 불도저처럼 그대 앞에 편한 길을 놓을 수 있기를. 한겨울 잠시 몸 녹일 수 있는 따스한 난로가 되기보다는 겨우내 파고드는 찬바람 막아주고 늘 그대를 포근히 안아줄 수 있는 캐시미어 목도리가 되기를. 난 늘 그대 마음에 깃들어 영원히 물들고 그대가 편안하게 조용히 그대 곁에 머물고 싶을 뿐. 늘 기도하듯이 읊조리며 나는 오늘도 이 소박한 바람이 소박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란다.